같은 장소인데 십일월 십오일이에요. 느낌이 좀 또 다르죠? 그래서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. 그래서 단풍 좋아하시는 분들은 십일월 달에, 그 다음에 조금 나는 자작하게 푸른기가 있는 걸 좋아하시면 시월 말에, 그 다음에 나는 설경을 좋아한다 그러면 한방눈이 쏟아졌는데 발목 이상까지는 와야 되고, 제일 좋은 건 습기가 있는 눈의 영하 십 도 이하로 떨어지면 훨씬 예뻐요. 자, 요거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. 느낌이 다르죠? 그러니까 여러분이 항상 걱정하시는 건 뭐냐? 뭐냐면은 이렇게 많이 눈이 내렸는데 위험하지 않아요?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데, 저희가 새벽에 어, 비상 연락만으로 인하여서 전화가 옵니다. 눈 수가 빨리 와. 이렇게요. 네. 그리고 겨울철에는 저희도 군인하고 똑같이 눈을 씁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어, 관람동선 십오만 평을 다 편안하게 둘러보실 수 있도록 하니까 그때 오셔가지고 보시면 되는데, 일단은 여러분이 전들 새벽 사이에 눈이 한, 어, 제일 많이 오면 좀 좋긴 좋겠는데 요즘에 눈이 많이 안 내리지만 눈이 오고, 그 다음에 열 시 첫 투어에 어, 월요일이 아닌 날, 오늘 월요일날 제일 춥니다. 그래서 그때 오시면 이 모습으로 똑같이 여기를 보실 수 있어요. 근데 설경이 조각도 예쁘지만 궁궐의 설경 너무 예뻐요. 그래서 어,